백운기의 정어리티비에서는 서울의소리 대표와의 대담 중에 윤석열 대통령의 깜빵 생활에 대한 조언을 구했는데요. 한번 들어보시죠.
윤석열이 정신이 일단 좀 제대로 돌아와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참 걸릴 것 같기는 합니다. 대체로 뭐 아까 사형수 같은 경우에는 일 년?
예, 일 년 정도.
예. 윤석열이 정신이 좀 돌아올까 궁금합니다만은 그래도 사람이 <laughs> 기본이 좀 돼야 사람이 <laughs> 기본이 좀 돼야 뭘 또 깨닫고 그럴 텐데 과연 그게 될까 싶어요. 지금 하는 거 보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 하니까요. 대표님, 그 윤석열한테 이렇게 수감생활 어떻게 하는 것이 너 좀 그 기간에 이런가를 좀 깨달아라 이런 얘기를 막 하시면서 제가 듣고 <laughs> 참 음, 공감을 많이 했는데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. 어떻게 하는 것이 옳겠습니까?
뭐 윤석열 같은 사람은 이제 저렇게 현재도 아까 얘기했듯이 윤석열, 김건희는 자신의 잘못을 절대 반성하지 않는 사람이라니까요. 자신의 잘못을 절대 반성하지 않는 사람이라니까요.